안녕하십니까. 지역평등시민연대 주동식입니다. 오늘은 제일 야당의 금수저와 흙수저라는 주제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해 그 새정치연합 제이십팔 전당대회, 그 전당대회에서 이제 문재인이 그 우리나라 제일 야당의 당, 그 대통령 후보에 이어 당 대표까지 하게 됐던 그런 전당대회죠. 이 전당대회에 적용했던 규칙을 살펴보면은 우리나라 제일 야당에서 친노 패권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민주공화국에서 모든 사람은 투표에 관한 한 동일한 권리를 갖습니다. 재벌 오너, 그리고 길거리 노숙자, 노동자, 뭐 대학 교수, 뭐 장차관, 뭐 국회의원, 심지어 대한민국의 최고 권력자라고 할 수 있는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사람이 일 인 일 표고 이것은 헌법에 규정된 그런 원칙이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 제일 야당 당대표를 뽑는 지난해 이십팔 전당대회에서는 일 인 일 표 원칙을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어떤 사람은 훨씬 많은 권리를 갖고 어떤 사람은 그보다 훨씬 적은 권리를 가졌다는 겁니다. 이거 이제 간단히 말해서 영남과 호남 측 당원들이 어마어마한 권리의 차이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차이를 살펴보면은 이 영남과 호남은 같은 당원이 아니라 심지어는 같은 나라 국민이라고 보기도 어려울 정도로 엄청난 권리의 차별과 특혜가 존재했다는 거, 그걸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규칙에 의해서 문재인이 제, 우리나라 제일 야당의 당대표가 됐거든요. 저는 사실 우리나라 그 제일 야당이 흔들리고 지금 야권이 흔들리고 뭔가 정치 혼란을 불러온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이렇게 불공정한 원칙에 의해서 전당대회가 이루어지고 그게 그 불공정한 전당대회에 의해서 이 문재인이 당대표가 됐기 때문에 당원들이 그리고 많은 정치인들, 야당 정치인들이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이십팔 전당대회에서 영남 당원들은 호남 당원들보다 이십이 점 칠 배나 많은 권리를 행사했습니다. 당시 영남 권리당원은 팔천육백칠십팔 명, 대의원은 이천육백오 명이었어요. 권리당원 삼 점 삼 명당 대의원 한 명, 한 명이었습니다. 호남은 권리당원 십사만 오천팔백오십사 명, 대의원은 천구백이십칠 명이었습니다. 권리당원 칠십오 점 칠 명당 대의원 한 명이었습니다. 권리당원은 호남이 영남의 십육 점 팔 배인데 대의원은 오히려 영남이 호남보다 육백칠십팔 명이나 더 많았습니다. 대구 지역은 아예 권리당원 사백팔십사 명에 대의원 사백오십삼 명, 권리당원 일 점 일 인당 대의원 한 명입니다. 대구에서는 당원의 권리당원이, 그러니까 당원에 가입하기, 당에 가입, 정당에 가입하기만 하면은 그냥 자동으로 거의 대의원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뭐 경북은 권리당원 칠백칠십칠 명에 대의원 사백팔십구 명으로 권리당원 일 점 오 인당 대의원 한 명이라는 그런 통계를 볼 수가 있습니다.
호남은, 호남도 권역별로, 호남은 전반적으로 영남보다 엄청나게 권리가 약한데 호남도 권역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광주광역시는 권리당원 오십이 명당 대의원 한 명, 전남은 권리당원 팔십 명당 대의원 한 명, 전북은 권리당원 팔십육 점 사 명당 대의원 한 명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좀 그래도 호남의 그 친노 세력에 대해서 항의라도 하고 불만이라도 말하는 세력에 대해서는 좀 눈치를 벗어 보고 권리를 더 많이 주고 끽소리 안 하고 열심히 충성해준 지역에는 훨씬 더 그 푸대접이, 푸대, 그, 그런 지역은 푸대접을 받고 권리도 못 찾아먹는다는 사실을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일 인 일 표 원칙은 민주주의의 가장 기본 중에도 기본입니다. 다수결 원칙과 함께요. 근데 대한민국 제일 야당에서는 이런 원칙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영남 당원은 인삼뿌리 먹고 호남 당원은 무뿌리도 제대로 못 먹는 실정입니다. 그런데 이런 정당이 선거 때문에 호남한테 와서 마치 표 맡겨둔 것처럼 빚쟁이가 빚 갚으라고 하는 소리 하는 것처럼 와서 표를 달라고 그럽니다. 그, 그런 친노 세력이 싫어가지고 호남 정치를 말하고 다른 정치 세력을 지지한다 그러면 무슨 소리가 돌아오냐. 지역주의 세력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온갖 모욕과 협박을 퍼붓습니다. 거기에 동조하는 게 한경오, 한겨레, 경향, 오마이뉴스, 소위 말해서 친노 언론, 우리나라에서는 친노 언론이라고 하지 않고 진보 언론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 그런 진보 언론, 그리고 뭐 최근에 뭐 한한상인이 뭐냐는 그런 뭐 원로, 뭐 저, 그 소위 말해서 지식인들, 이런 사람, 그리고 무슨 교수니 뭐냐 하는 사람들, 그리고 무슨 친노 농객이 하는 사람들 나서가지고 아주 벌떼처럼 일어나가지고 호남한테 공격을 해댑니다. 지역주의 세력이라고. 아니 호남이 이 푸대접을 받다 못해서 우리들은 또 우리 좀 대우해줄 사람들을 찍겠다 그러는데 그게 지역주의입니까? 그러면 지역주의를 욕한다는 게 무슨 명분이 있겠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통계는 제가 뭐 꾸며낸 게 아닙니다. 이것은 지난해 이십팔 그 전당대회 직전에 일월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일자에 매일경제티비의 기사에 실린 내용이에요. 그런데 사실 이 데이터조차도 축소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 이 기, 그 기사는 이십팔 전당대회보다 좀 그 약간 며칠 전에 나와, 나온 기사인데 이십팔 전당대회 직전에 새정치연합이 또 규칙을 바꿨어요. 전당대회 규칙을. 그 규칙이 그 문재인에게 유리하게 바꾼 겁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이 그 이십팔 전당대회는 당원도 아닌 외부 인사들이 굉장히 많이 그 투표로 참여를 했거든요. 대의원 자격으로 참여를 했어요. 그 사람들이 대부분 친노 성향, 문재인 지지표라는 거 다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지난해 연말에 제가 그 새정치연합, 거기 이제 물론 그 비노 국회의원입니다. 한 분이 말씀하시는 것을 이제 들은 적이 있어요. 그때 이분이 이십팔 전당대회 당시 영호남 당원의 권리 차이를 말해주, 이제, 이제 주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그 통계를 가지고 다시 한번 그 통계를 다시 내왔습니다. 그랬더니 영남 지역 당원들이 호남 지역 당원보다 이십이 점 몇 배가 아니라 사십이 배 넘게 권리를 행사한다는 결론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정말 많은 충격을 좀 받았습니다. 이건 민주주의 국가도 아니고 다 민주주의 정당도 아닙니다. 이것은 그냥 친노 이 기득권 집단들이 그 사기 처먹는 사기, 사기, 사기 조직이라고 봐야 돼요. 이건 뭐 정당도 아닙니다. 당 이름에서 민주란 이름을 넣는 게 참 창피할 지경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지금 모든 권력과 특혜, 기회, 자원을 영남 패권이 독식하고 있는데 호남이 지금 제일 야당을 지지해 준 것은 그런 모순과 부조리를 개선하라고 지지해주고 표를 준 거거든요. 그런데 그 호남의 그 피나, 정말 피 흘린 그 표를 받아가지고 국회의원하고 장차관 했던 했고 또 국회의원 대통령 후보 한 사람들이 그 문제를 개선하기는 그냥 오히려 앞장서서 그 부조리를 악화시키고 있단 말입니다. 지금 호남 지역에 당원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호남 지역이 대한민국의 제일 야당과 민주개혁을 위해서 많이 기여해왔고 지금도 기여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기여한 몫만큼 권리를 누리는 게 정의이고 합리성인 겁니다. 그리고 정당의 주인은 당원이에요. 정당의 의사결정은 당원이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 소위 말해서 우리나라 제일 야당 친노 세력이 장악한 이후로는 뭐 어떤 방식이든지 무슨 수를 써서든지 당원의 권리를 배제하는 방식으로 당을 운영해 왔습니다. 무슨 그 뭐 외부 세력을 데려와 가지고 투표하는 것도 그렇고 모바일 투표니 뭐니 뭐니 하는 게 실은 다 당원의 권리를 배제하자는 겁니다. 사실 그 당원 배제의 뒤 이면에 숨은 그것은 뭐냐면은 우리나라 제일 야당의 당원은 대부분 호남 사람들이거나 호남 출신이거나 하거든요. 이 제일 야당에서 친노 세력이 계속해서 당원의 권리를 줄여왔던 것은 그 의도는 결국은 자기네들 의사결정에서 그 의사결정이라는 게 뭡니까? 공천, 뭐 그리고 대통령 선거하는 거죠. 후보 결정하는 거 그런 데 있어서 호남의 목소리를 배제하겠다는 겁니다. 그게 저희 그 실제로 관철이 되어왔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문재인이 이 제일 야당의 대통령 후보가 되고 또 그것으로도 부족해서 당 대표가 된 거예요. 예, 지금 우리나라에서 뭐 금수저, 흙수저 논란이 뜨겁습니다만 정말 심각한 문제는 그런 차이보다도 그 차이가 정당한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는 겁니다. 정말 그 열심히 서로 노력한 결과, 정당한 노력의 결과로 금수저, 흙수저 차이가 생긴다면 사람들은 대부분 그 차이를 받아들이고 자기들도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흙수저에서 이 그 구리수저로, 구리수저에서 은수저로, 은수저에서 금수저로 발전하려고 노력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차이가 정당한 경쟁의 결과가 아니라면은, 그리고 완전히 불합리한 차별과 이 차, 그 차별되고 있어 나오는 거라면은 사람들이 그 차이를 받아들이기 어려운 거죠. 하루 종일 집에서 방구석에서 뒹굴면서 낮잠이나 자던 사람이 저녁 돼가지고 안방에 앉아가지고 제일 먼저 따뜻한 밥 받아, 받아가지고 좋은 반찬 다 챙겨 먹고 그런다. 그러면 그런 반면에 하루 종일 바, 바깥에 떼약볕에 나가가지고 논에서 밭에서 땀 흘리면서 고생한 사람은 저녁 늦게 집에 어두워, 어두워진 다음에 집에 와가지고, 예? 집 앞 방에도 못 들어가고 마당에다가 신문지 깔고, 예? 찬밥에다, 찬물에다 밥 말아 먹는다고 생각해보세요. 사람들이 그 차이를 인정하고 받아들이겠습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런 집에 무슨 정의가 있고 개혁이 있겠어요? 말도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지금 사실은 그런 집, 그 제일 야당에 지금 그 저런 집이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친노가 뭘 기여를 했어요? 대학, 그 제일 야당에, 대한민국의 민주개혁에. 호남이 한 것을 얘들은 갖다 그냥 등쳐 먹은 거 외에는 없습니다. 그런 집에 이, 그것은 주인과 노예의 관계일 뿐이고, 그런 집에서는 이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차이를 받아들일 수 없는 거고 밥상 뒤집어 엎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 친노 패권의 극복을 이야기하고 호남 정치의 복원과 대안정당의 건설을 이야기하는 것은 다 이러한 문제의식에서 출발한 겁니다. 그런데 이 친노 지지자들 그리고 친노 논객이라는 사람들은 이런 노력을 비웃으며 비웃고 저주하고 증오합니다. 호남 친노 세력들이 오래전부터 호남 정치를 그리고 김대중을 모욕해왔던 표현들이 있죠. 구태, 부패, 토호, 난인구라는 거죠. 예, 이 사람들 하는 이야기 들어보면 결국 호남은 영원히 친노 세력의 노비 또는 머슴으로 남아야 한다는 이야기밖에 안 됩니다. 사실 이 사람들에게 호남은 노비 머슴보다 못한 존재예요. 노비 머슴, 밥이라도 먹여가면서 일을 시킵니다. 하지만 친노 이자들은 선거 끝나면은 호남하고 될 수 있으면 멀어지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호남의 경제적 낙후, 인사차별, 그리고 호남 모욕에 대해서는 입 싹 씻습니다. 그 말 아예 꺼내지 않습니다. 그냥 꺼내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그런 차별을 부추, 부추기거나 침묵합니다. 그리고 그런 이야기 꺼낸 사람들을 지역주의자라고 오히려 모욕을 합니다. 그래서 호남과 친노는 절대 같이 갈 수가 없습니다. 같이 가서도 안 되고요. 호남 문제 해결은 거기서부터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